내 이름은 에릭 라멜라, 토트넘 핫스퍼의 공격수다. 요즘 상승세를 타고 있는 우리 토트넘 공격진에게 KBS 라인이니 SK 듀오니 많은 별명을 붙여주지만 난 과거 데스크 라인일 때도 그랬듯 그런 곳에 내 자리는 없다. 하지만 난 그런 걸로 속상하지 않다. 우리 팀이 이길 수만 있다면 그걸로 된 거다. 요즘 케인과 소니가 무서울 정도로 많은 골을 넣으며 화려한 스포트라이트를 받고 있지만 난 전혀 부럽지 않다. 내 할 일은 따로 있을 뿐이지. 내 이름은 에릭 라멜라, 토트넘 핫스퍼의 공격수, 아니 다크 히어로다. 경기가 있는 날에 난 한껏 더 비장해진다. 웃음기를 감춘 채 온몸의 촉각을 곤두세우지. 어디 보자, 어디 있지? 공을 찾는 거냐고? 아니, 일단 심판의 위치 파악이 가장 중요하다. 심판의 사각지대에 들어선 순간 나의 능력이 빛을 발하기 때문이지. 심판은 이미 맨유의 수비수들과 케인에게 집중하고 있군. 지금이다! 하세기!
어? 아, 뭐야? 누가 날 때렸어?
임무 완수. 이제 난 자연스럽게 현장을 빠져나간다.
어이 심판, 방금 누가 내 뒤통수 때리고 갔다고?
어이, 링가드, 집중 안 할래? 오랜만에 경기에 나왔으면 열심히 좀 하란 말이야.
아니, 누가 날 때렸다니까?
좋아 좋아. 린가드의 후두부 부상에 포그바와의 말다툼까지 이끌어냈군. 이제 다음 타겟을 찾아볼까? 오, 저 녀석이 맨유의 신입생이로구만. 아직 동료들과의 친밀도가 낮은 지금이 기회다. 스릉. 하세기!
아, 뭐야? 누가 내 발목을 걷어찼어요?
더 크게 떠들어 보시지. 아무도 내 말을 들어주진 않을 테니까.
저기 포그바, 링가드, 심판 아저씨, 여기 좀 보시라고요.
이봐 신입, 주전이 되고 싶지 않나 보지? 얼른 안 뛰고 뭐 하는 거야?
주장.
좋았어. 경미하지만 두 명을 부상시켰고 두 차례의 말다툼이라면 시작이 나쁘진 않군. 어느새 후반전이군. 소니랑 케인은 어디 있지? 골은 아직인 건가?
삑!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파울, 토트넘 프리킥.
오, 마침 프리킥을 얻었구만. 뭐 예전에 나라면 득달같이 달려들어 자려고 했겠지만 지금의 난 경기가 잠시 멈춘 이 순간을 놓치지 않는다. 저 녀석이 맨유의 새로운 에이스로군. VAR마저 찾아낼 수 없는 사각지대로 들어가 순식간에 마무리한다. 스릉. 하세기!
아야!
좋았어. 심판의 프리킥을 알리는 휘슬 소리에 비명소리가 묻혔다.
아, 아깝다. 들어갈 뻔했는데.
케인, 다음엔 내가 한번 차볼게.
골은 안 들어갔나 보군. 그렇다면 녀석의 상태는?
방금 누가 날 암살하려고 했어. 감독님, 저 더 이상 못 뛰겠어요.
좋아 좋아. 부상에다 멘탈까지 나가버렸군. 세 명을 처리했으니 해트트릭과 다름없는 활약이었다. 에? 쳇, 교체인가? 한 녀석 정도는 더 처리할 수 있었는데. 뭐 그래도 이 정도라면 소니나 케인이 골을 넣기에 훨씬 수월해졌을 거야. 득점, 어시스트, 화려한 조명 아래서의 인터뷰가 아쉽지 않냐고? 나는 토트넘의 다크히어로 에릭 라멜라. 팀의 승리를 위해 보이지 않는 곳에서 활동하는 어둠의 축구선수. 내가 있기에 다른 녀석들이 빛날 수 있다면 난 그걸로 만족한다. 다음 경기는 브라이튼전이었던가? 집에 가서 발꿈치나 좀 갈고 있어야겠군.